보람도 많이 느꼈지만 굉장히 힘들었던 부분들도 많았던 것 같아요. 예. 하지만 뭐 사, 오 년 정도를 지금 어, 하면서 아이가 잘 크고 있다라는 어떤 생각에, 안녕하세요. 배우 박정철입니다.
안녕하세요. 먼저 현재 근황 그리고 간단한 인사와 함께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배우 박정철입니다. 저는 최근 오 년간 어, 육아에 굉장히 집중을 하고 있고요. 어, 한 세네 살까지는 아이에게 굉장히 정서적으로 부모 역할이 중요하다고 해서 어, 저도 나름 어, <laughs> 휴직을 하고 <laughs> 육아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앞으로는 아이가 이제 어느 정도 컸기 때문에 좋은 작품으로 곧 어, 여러분들을 만나뵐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육아를 경험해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어, 모든 생활이 이제 아이 위주로 이제 흘러가기 때문에 이제 아침에 눈을 뜨면 일단 날씨 확인하고 뭐 미세먼지 농도도 확인하고, 그리고 뭐 이제 식사 시간이 되면 아이가 먹을 식재료 그런 것들 고민하고, 하루 종일 아이와 어떻게 어, 어디에서 시간을 보낼지 그냥 거의 이제 그런 것들로 이제 생각이 가득한 것 같아요. 그런 것들이 이제 뭐 가장 어, 큰 변화고, 제 개인적인 어떤 스케줄을 정할 때도 어, 아내하고 아이의 어떤 그런 일정을 함께 고민을 해서 어, 상의해서 이제 정리하고, 저의 개인의 어떤 그런 생각과 생활은 어, 없다라는 생각을 갖고 <laughs> 어, 몇 년 동안 시간을 보낸 것 같습니다.
보통의 많은 직장인분들이 키우는 워킹맘, 워킹대디 분들이랑 비슷한 일상을 보내고 계신.
아무래도 뭐 다 비슷하실 거예요. 근데 이제 제가 이제 아무래도 프리랜서다 보니까 어, 사실 저건 자체적인 휴직이 가능하잖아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어, 아무래도 조금 뭐 모르긴 몰라도 직장 생활을 하시는 분들하고는 좀 아마 생활 패턴이 어, 육아 패턴이 좀 달랐을 거라고 생각해요. 저는 굉장히 좀 많은 시간을 어쨌든 아이하고 함께 보냈고 어, 그거에 따라서 보람도 많이 느꼈지만 굉장히 힘들었던 부분들도 많았던 것 같아요. 예.
어, 심들어TV 통해서 이제 부부관계, 육아와 관련된 이야기들을 같이 전해주고 계시잖아요. 그 후에 달라진 점이 있을까요? 그리고 또 이제 앞으로 심들어티비와 함께할 계획도 있으면 좀 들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저도 나름 아빠로서 어, 굉장히 프라이드를 갖고 육아를 해봤는데 어, 제가 알고 있지만 잘 못했던 것들, 또 전혀 몰랐던 것들도 있고, 사실 이 어린 아이들의 심리를 제가 다 알기가, 부모들이 알기가 너무 사실 힘든 것 같아요, 현실적으로. 그냥 뭐 추측 정도지 어, 정확하게 어떤 마음을 갖고 있고 어, 그 순간순간 어떻게 내가 대처를 해야 되는지 아, 정말 난감할 때가 한두 번이 아니거든요. 어, 그래서 제가 어, 심들어티비하고 이제 인연이 되면서 음, 저도 어, 못지않게 어, 도움을 받고 있고, 어, 따라서 구독자분들도 충분히 쓸 수 있는 그런 유용한 어떤 그런 방법적인 부분들을 채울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꼭 좀 많은 분들이 어, 들어보셨으면 좋겠어요. 심들어티비를 통해서 앞으로 어, 상담 선생님들을 모시고 어, 라이브로 어, 이제 구독자분들하고 질의응답을 통해서 실제 구독자분들이 어, 현실적인 어떤 그런 어, 육아 팁을 얻어가실 수 있는 어, 그런 장을 마련해 보려고 계획 중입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릴게요.
어, 최근에는 허그맘 허그인에서 이제 칼럼으로만 뵙던 선생님들을 실제로 아이랑 같이 상담도 받았고 만나보셨다고 들었는데요. 어, 어떠셨어요?
아, 제가 티비에서 이제 동료분들이 이제 상담을 받으신 걸 몇 번 보긴 했는데 사실 내가 저런 게 필요할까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어, 그리고 나서 그냥 스쳐 지나가곤 했는데 좋은 기회가 돼서 이제 선생님들을 만나보니까 아, 제가 알면서도 못했던 부분들도 있고 어, 또 전혀 몰라서 못했던 부분들도 있더라고요. 어, 뭔가 이게 냉정하게 냉철하게 평가를 해주시고 판단을 해주시니까 어, 정말 굉장히 유용한 시간이었고, 아, 그동안 제가 뭐 잘했던 것들도 물론 있지만 어, 부족했던 것들, 어, 앞으로서 앞으로 더 채워나가야 하는 것들, 그런 것들에 대한 어떤 어, 방법적인 부분들을 어, 배웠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제 주변에 이제 육아를 뭐 하고 계시거나 앞두고 계신 분들한테도 분명히 이거, 이런 시간들은 어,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왜냐면은 그 어린 아이의 심리를 다 알 수도 없을 뿐더러 어, 부모가 진짜 하루 종일 아이와 이제 씨름하면서 어, 모든 거를 다 어, 알고 다 적절하게 케어할 수가 없거든요. 또 상담을 받아보는 시간이 분명히 앞으로도 계속 한 번씩은 필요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 마지막으로 질문 드릴게요. 어, 혹시 어떤 아빠가 되고 싶으세요?
어, 이제 무엇보다 어, 건강하고 그리고 늘 긍정적이고 밝은 아이로 컸으면 좋겠고, 저는 이제 아빠로서 뭐 사실 친구같이 어, 편하게 그리고 늘 어, 소통을 잘 할 수 있는 어, 그런 열린 아빠가 되는 것이 이제 제 소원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제 그런 부분들에 신경을 쓸 거고, 음, 어떤 때로는 엄하게 훈육을 해야 될 때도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음, 저도 배운다는 생각으로 어, 그런 열린 생각으로 어, 육아를 하고 싶습니다.